쿠팡 전문가 쿠팡박사입니다. 가짜 후기 가려내고 최고 할인율 찾아내서 알려드립니다. 쿠팡을 똑똑하게 이용하려면 쿠팡박사를 찾아주세요. 5위입니다. 필립스 1000 시리즈 전기면도기 S1213 02는 가벼운 디자인과 뛰어난 밀착면도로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피부 자극이 적어 처음 면도하는 중학생에게도 적합하며 가성비가 뛰어난 추천 상품입니다. 4위입니다. 필립스 SkinIQ 5000 시리즈 전기면도기는 디자인과 성능 모두 뛰어나며 부드러운 면도를 제공합니다. 360도 헤드와 자동 충전 스탠드로 편리함을 더해주며 사용 후 쉽게 세척할 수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 기능성과 가성비를 모두 갖춘 제품입니다. 3위입니다. 필립스 SkinIQ 5000 시리즈 전기면도기는 부드러운 면도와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60분 충전으로 60분 사용 가능하며 물세척이 가능해 관리도 간편합니다. 소음이 적고 피부 자극이 없으며 스타일링이 쉬워 남편에게도 추천하고 싶네요. 2위입니다. 필립스 3000 시리즈 전기면도기 S52분의 3232는 합리적인 가격에 훌륭한 품질과 편리한 사용성을 제공합니다. 피부 자극이 적고 충전이 오래가며 세척이 간편해 일상에서 큰 만족을 줍니다. 디자인도 세련되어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1위입니다. 필립스 SkinIQ 5000 시리즈 전기면도기 S33분의 5880은 오션 블루 색상으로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가격은 108,980원입니다.